아, 마루야, 이게 뭐야? 얼굴에 다 묻히고. 왜 모래 새 모래 깔아주면 좋아? 응? 내 마루야, 이게 뭐야? 이게 그냥 등까지 다 묻히고.
쇠모래가 좋은가 봐.
마루야, 이게 뭐야? 마루야. 좋아? 푹신거려? 아이고, 먹지 마.
골골한다.
응? Maru, 좋아? 왜 좋아? 모래 새까락 그래? 응? 왜 좋아? 이게 뭐야, 이게? 응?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모래 얼굴에 다 묻히고. 응? 왜 좋은데 왜? 이게 뭔데 이게. 자다가 말고 일어나서.
벌떡 일어났어?
응. 이거 하니까. 응? 그만해줘. 이거 그만해, 그만. 이제 나와.